안녕하세요. MSI 메인보드 사용자 여러분. 윈도우 설치를 마치시고 이제 MSI 메인보드 드라이버 설치 방법을 검색하셔서 이렇게 만나게 되었네요. 드라이버 설치가 익숙지 않을 거니까 최대한 쉽게 설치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은 AMD 씨피유와 MSI 메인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드라이버 설치 방법을 안내해드리는 영상이고요. 만약 인텔 씨피유와 AMD 메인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그에 대한 다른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 영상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먼저 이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이동을 하시면 MSI 메인보드 드라이버를 좀 더 쉽게 설치할 수 있게 도와주는 Rgo사자 홈페이지로 이동을 할 수 있을 텐데요. 현재 드라이버를 설치해야 되는 MSI 메인보드의 모델명을 정확하게 모르신다면 이 영상을 통해서 설치해야 될 메인보드의 모델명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에서 소개하고 있는 씨피유지 홈페이지에 바로가기도 아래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메인보드의 모델명을 확인하였다면 이제 AMD 씨피유용 메인보드에 설치해야 될 드라이버 목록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드라이버들이 보이지만 잘 이해가 되지 않죠? 하지만 AMD 씨피유용 메인보드 드라이버는 인텔에 비해서 설치가 훨씬 간단한데요. 바로 여기 칩셋 드라이버만 설치해주면 주요 드라이버가 거의 다 설치되기 때문인데요. 인텔 씨피유용 메인보드의 드라이버 목록이 이 정도니까 정말 심플한 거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브이지에이 드라이버가 보이는데요. 이건 그래픽카드에 관한 드라이버가 아니고요. 내장 그래픽 기능을 가진 씨피유의 그래픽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지 않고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을 이용해서 메인보드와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이 브이지에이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 기능에 관한 드라이버들이 보이는데요. 이건 메인보드에 와이파이 기능이 있을 때 wireless라든가 블루투스 드라이버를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설치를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오디오와 랜 드라이버가 보이는데요. 이 드라이버들은 윈도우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거의 자동으로 잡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해야 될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AMD 씨피유용 메인보드에 설치해야 될 드라이버를 확인해 봤으니까요. 이제 직접 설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먼저 MSI 메인보드 드라이버 다운로드 홈페이지로 이동을 해 주시고요. 검색창에 메인보드의 핵심 모델명만 입력하고 검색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관련된 메인보드들이 검색될 텐데요. 여기서 보면 메인보드들은 비슷한 모델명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메인보드를 선택하지 않도록 메인보드 모델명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 확인된 메인보드의 드라이버 다운로드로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드라이버를 선택해 주게 되면 MSI 메인보드의 드라이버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서 현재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운영체제를 꼭 선택해 주세요. 엠에스아이는 다른 메인보드 제조사에 비해서 메인보드 드라이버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가 아주 쉬운 편인데요. 요 앞에서부터 드라이버를 하나씩 설치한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쉽게 드라이버 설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앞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칩셋 드라이버부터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칩셋 드라이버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압축을 푼 폴더로 들어가서 AMD 칩셋 소프트웨어를 실행시켜 주세요. 칩셋 드라이버 설치창이 나타나면 여러 드라이버들이 체크가 되어 있을 텐데요. 이 상태 그대로 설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에이엠디는 칩셋 드라이버 설치로 주요 드라이버를 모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칩셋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그 다음에 있는 브이지에이 드라이버 설치에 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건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그래픽카드에 관한 드라이버가 아니고요. CPU 안에 내장 그래픽을 위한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시는 사용자분들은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온보드 브이지에이 드라이버가 다운로드 완료되면 똑같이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폴더로 들어가서 셋업 파일을 실행시켜주면 이렇게 아드레날린 그래픽 드라이버 설치가 진행이 될 거고요. 그래픽 드라이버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화면이 깜빡일 수도 있으니까요. 이 점도 미리 확인해 주세요. 온보드 브이지에이 드라이버가 설치 완료되었다면 작업 표시줄에 윈도우 시작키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장치 관리자로 이동을 해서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확인해 보면 AMD 라데온 그래픽이라던가 베가 그래픽으로 내장 그래픽 설치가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오디오 드라이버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디오 드라이버는 윈도우 설치 시에 자동으로 설치가 된다고 설명을 드렸지만 그래도 입문자분들이 언제 오디오 드라이버를 수동 설치할지 모르니까 한번 같이 설치를 해보는 겁니다. 입문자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요. 압축을 푼 후 폴더로 들어가서 셋업 파일을 실행시키면 드라이버 설치 과정이 진행될 거고요. 아, 그리고 오디오 드라이버는 설치를 완료한 후에 피씨를 한번 재부팅 해 주어야 설치가 완전히 끝나는 거니까요. 이 점을 꼭 기억해 두세요.
랜 드라이버 설치도 이더넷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풀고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setup 파일을 실행시키면 쉽게 랜 드라이버를 설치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와이파이 메인보드의 추가 기능 드라이버 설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랜 드라이버 목록에 있는 와이파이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MSI setup 디알비 육십사 파일을 실행시켜주면 와이파이 드라이버를 한 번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드라이버도 와이파이 드라이버와 동일하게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풀어주시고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똑같은 setup 디알비 육십사 파일을 실행시켜주면 한 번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치를 완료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SATA RAID 드라이버가 보이는데요. 이 드라이버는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추가 기능 드라이버까지 설치를 완료하였다면 다시 한번 장치 관리자로 이동을 해서 모든 드라이버 설치가 정상적으로 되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장치 관리자에서 물음표나 느낌표가 보이지 않는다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거예요. 그리고 와이파이 메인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블루투스 기능도 함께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서 쉽게 블루투스 이어폰이라든가 헤드폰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 Audio Device Switcher라는 프로그램을 같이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정말 편하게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관련 영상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이렇게 AMD CPU용 MSI 메인보드에 드라이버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메인보드 모델에 따라서 설치해야 될 드라이버가 조금 차이가 나긴 하지만 앞에서 확인한 AMD 메인보드에 설치해야 될 드라이버 목록을 알고 있으면 설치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이 영상이 MSI 메인보드 사용자분들의 드라이버 설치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